안녕하세요. 권가네농장입니다. 저희가 이제 6월, 5월 말부터 이제 지금까지 오디단이라고 이제 영상을 못 올렸는데 오늘 한번 또 고급 정보 하나 올려드리려고 여러분한테 한번 썼습니다. 오늘 비도 오고 할 일도 없고 그래서 고급 정보인데, 이제 오디는 이제 올해는 냉해를 입어가지고 그렇게 많이 수확을 하지 못했어요. 이제 작년 같이는 이제 올해는 이제 그래도 이제 여러분들 덕분으로 많이 했는데, 제가 오늘 저희 올려드릴 영상은 이제 뽕잎에 대해서 한번 올려드리려고 해요. 뽕잎 나물 한번 만드는 건데, 시기가 여러분들 이제 제가 항상 올렸을 때 뽕잎은 좀 먹을 때 이제 나물로 드실 때는 좀 연한 뽕잎을 해야 뭐냐 식감도 좋고 영양가도 높다고 맛도 좋고요 그렇다고 했는데, 누에로 막 실험도 해봤잖아요. 누에 가지고도 연한 뽕잎 왜 연한 뽕잎인가. 지금 이제 이 다음 주면 이 뽕밭 다 이거 이제 싹 잘라냅니다. 저희가 그저 다음 주면 다 잘라내 다시 이제 갈아 올라오는데, 저희가 이제 오늘 뽕잎나무를 한번 어떤 부분을 원하냐면 권하냐면은, 자 여기 지금 이 뽕잎 있잖아요. 이렇게 있으면은 한 줄기가 있으면 여기 이렇게 한 줄기가 있잖아요. 이렇게 줄기가 있으면 가장 윗부분, 여기 윗부분, 여기 가장 작잖아요. 지금 보세요. 여기 작은 부분, 이 부분만 이렇게 따서 이렇게 따가지고 이게 연해요. 이제 이렇게 여기 이게 연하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잠깐 보여, 여기 보이죠. 이제 하얀 뜬물이 바로 보이잖아요. 여기 하얗게 이게 영양가 부분인데, 이걸 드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이게 이 식감도 좋고 영양가도 높습니다. 어차피 이제 다음 주에 이제 이 뽕잎은 싹 없어져요. 자, 제가 그래서 이제 혹시나 여러분들 이제 오디 체험도 많이 하셨을 텐데, 이제 다음 주도 오시면은 그 뽕잎 같은 게 이제 저희가 오디 농가에서는 거의 뽕잎이 거의 필요가 없거든요. 이제 다 비워내니까 여러분들 오신다면은 뽕잎 한번 따가시라고 한번 영상을 올립니다. 뽕잎의 효능에 대해서는 잘 아시잖아요. 고혈압, 뭐 당뇨, 변비, 뭐 피부 미용, 뭐 눈에도 좋고 다 몸에 좋다니까 뽕잎이 타 채소에 비해서 상당히 영양가가 높으니까 한번 많이 한번 드시라고 여러분한테 권해드리는데, 이왕 따시려면 이렇게 윗부분, 여기 윗부분을 따시라고 이렇게 윗부분을 따시고, 여기 보면은 여기 하나 따고 나면 여기 이제 하얀 뜬물이 보입니다. 여기 바로 또 나 보이잖아요. 여기 이렇게 이 부분을 따서 드시면은 여러분들 몸에도 좋고 건강도 찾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영상 어떠셨습니까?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